안녕하세요. 여주 월송부동산입니다. 네, 저희가 사무실 이전을 하게 됐어요. 여기서 가까운 곳으로 가게 되었는데요. 네, 이전하기 전에 한번 사무실 한번 둘러보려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예, 저희가 이름은 그대로 가지고 가는 거고요. 예, 그 다음에 여기 사무실 앞에 제가 심은 이렇게 또 화초 고추, 관상용 고추인데요. 이렇게 갑자기 많이 커서 지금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예, 아시는 분이 이렇게 묘목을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심었는데, 와, 오늘 보니까 이렇게 많이 컸네요. 예, 제가 뭐 비료 준 것도 아니고 물 준 것도 아니고, 네, 뭐 농약 준 것도 아닌데, 예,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서 갑자기 이렇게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너무 반가워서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와, 너무 이쁘죠? 예, 보랏빛 도는 거고. 예, 나무가 지금 보니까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예, 네 그루네요. 네 그루가 지금 보니까 이렇게 지금 자랐습니다. 이렇게 뒤를 보면은, 예, <laughs> 고추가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는 그런 고추예요. <laughs> 관상용 고추. 예, 너무 이쁘죠? 예. 그래서 한번 찍어봤고요. 좀 아쉬움을 남기고 이제 좀 이사를 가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있었던 곳에서 너무 감사했고요. 또 새로운 곳에 또 새로운 희망으로 그렇게 또 만나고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여주 월송부동산, 예, 월송TV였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